안녕하세요. 오늘 알려드릴 거는 겹 짧은뜨기인데요. 겹 짧은뜨기는 이쁘게 하면 정말 너무 실용적이고 튼튼하고 도톰해서 너무 예뻐요. 겹 짧은뜨기를 하실 때는 일단 저는 한, 어, 코를 짝수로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. 저는 한 여덟 개만 한번 해볼게요. 일단은 사슬을 여덟 개 만들고 한 코 더 떠주고 바로 옆 코에 짧은뜨기. 일단은 겹 짧은뜨기를 하시려면 무조건 짧은뜨기를 한 단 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짧은뜨기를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섯. 이게 짝수로 해야 되는 이유는요. 어, 이게 위아래 위아래를 반복하기 때문에, 어, 좀 짝수로 잡아주시는 게 편합니다. 나중에 뜨실 때 헷갈리지도 않고 좀 편하기 때문에 항상 짝수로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. 자, 이렇게 짧은뜨기가 여덟 개가 완성이 됐는데요. 자, 짧은뜨기를 하고 나서 사슬을 하나 세우고 뒤로 돌려서 원래 우리가 하는 코인 여기 위에 코 있어요. 여기다가 일단 하나 떠줍니다. 짧은뜨기를. 짧은뜨기를 하나 떠주세요. 그리고 나면 원래 넣는 코 넣는 부분 아래에 보면 이렇게 공간이 있어요. 이 아랫부분에 바늘을 찔러서 넣어서 여기에 아랫부분에 떠줍니다. 그 다음에 그 옆에 보면 또 원래대로 코 있죠? 원래 코에다가 또 넣어줍니다. 또 보시면 그 아래에 원래 코, 그 옆에 코에 보면 원래 코가 있고 그 아래 코가 있죠? 이렇게 벌려보시면 위에 구멍이 있고 아래 구멍이 있는데요. 아래 구멍으로 넣어주세요. 자, 이렇게 또 벌려보면 또 이제 위에 짧은뜨기 해줍니다. 이렇게 벌려보면 또 이 짧은뜨기 하는 원래 코 아랫부분 코에다가 넣어주세요. 위에 해주시고요. 그다음에 또 아래를 해줍니다. 이제 이 겹 짧은뜨기는 두 번째 단이 중요한데요. 아이고, 빠졌다. 자, 아래다가 해주고, 아래에서는 이제 짝수이기 때문에 아래에서 끝나요. 아래에서 짧은뜨기가 끝났으면 이 끝난 상태에서 사슬 하나 세워주세요. 사슬 하나 세워주고 뒤로 돌려서 아까 좀 전에 아래에서 끝났잖아요. 아래에서 끝났기 때문에 위에서 이제 위에 이 코에 위에 코에 원래대로 코에 하나 짧은뜨기 떠주세요.
보시면 옆에 보면 구멍이 이렇게 뽕 하나 나 있어요. 아랫부분에. 그쵸? 여기다가 아래에, 코 아래에 구멍에다가 짧은뜨기 떠주세요. 보시면 또 원래대로 코, 음, 쉽게 표현하자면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실이 V자로 있어요. 하나, 두 개. V자로 있는 이 위에 코에다가 바늘을 넣어주세요. 짧은뜨기 떠주시고요. 이렇게 보시면 또 동그란 구멍이 하나 있죠. 여기에 이 구멍에다가 또 넣어서 아랫부분을 또 떠주세요. 자, 그러면 또 V자, V자 보이시죠? 실이 하나, 두 개 겹쳐 있어요. 이 위에다가 사이 코에다가 넣어주시고요. 보면 또 동그라미 하나, 둘, 셋 이렇게 동그라미가 있어요. 이 동그라미 아래다가 또 짧은뜨기를 떠주세요. V자 위에 떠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 맨 아래에 어, 이 끝에다가 아래로 하나 떠줍니다. 자, 끝나고 나면 또 사슬을 하나 세워주세요. 뒤로 돌려서 보시면 점점 모양이 만들어지는데요. 자, 사슬 세운 바로 그 앞, 바로 그 코에 그냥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에 보시면 약간 동그라미 모양으로 있어요. 동그라미 모양에다가 아래에 위, 아래, 위, 아래 반복이에요. V자 위에 하나 꽂아주고, 그리고 그 아래에 보시면 약간 공간이 이렇게 보여요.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공간이 이렇게 동그랗게 보이죠? 여기다가 또 떠주시고요. V자 위에 바로 위에 한 코 이렇게 보고, 이렇게 보시면 그냥 동그라미 이렇게 약간 뭐랄까 꽃잎이라 그래야 되나요? 이렇게 된 데가 있어요. 여기다가 이렇게 짧은뜨기 또 떠주세요. V자 또 이 아래 좀 크게 넓죠? 여기는 마지막 코는 항상 넓어요. 이렇게 생긴 데다가 항상 넣어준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. 넣어주세요. 짧은뜨기 했으면 또 사슬 뒤로 돌리면 점점점 이렇게 겹 짧은뜨기가 되는데요. 일반 짧은뜨기에 비해서 신축성이 없고 도톰하기 때문에 굉장히 예쁜 무늬를 만들 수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 뜨면 이렇게 예쁜 겹 짧은뜨기 무늬가 됩니다. 도톰하고요. 예뻐요. 그리고 신축성이 없어서 튼튼한 가방이나 그런 데 적합합니다. 이렇게 쭉 반복을 하시면 이렇게 예쁜 무늬가 돼요. 예쁘죠? 겹 짧은뜨기를 응용을 하면요, 이렇게 손가방 같은 것도 얇은 안감 하나만 되면 이렇게 튼튼하게 할 수 있어요. 이게 바로 겹 짧은뜨기 가방입니다. 너무 예쁘죠? 겹 짧은뜨기가 정말 너무 예뻐요. 제가 가장 좋아하는 코바늘 기법이에요.